스커트를 오렌지색으로 입었고요. 나가려고 합니다. 비슷하게 이렇게
간판도 없는 레스토랑입니다. 맛있겠다.
오늘 제가 신발이 예쁘다는 얘기를 좀 들어서 디테일샷 보여드리려고요. 색깔은 이렇게 청록색, teal 색깔이고요. 여기 보면 빨간 색깔, 핑크 색깔로 리본이 포인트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 색깔에 맞게 스커트를 오렌지색으로 입었고요. 그리고 셔츠는 이렇게 실크 재질로 된 블라우스를 입었습니다. 여기서 하나 소매를 예쁘게 잘 걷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반 정도 팔꿈치 밑에 정도까지 이렇게 딱 한 번 접어주시고요. 나머지 남은 패브릭을 반을 정도 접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홀드가 잘 안 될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 뒤에 보이지 않는 부분을 한 번 더 이렇게 살짝 접어서 스타일도 내고 홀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소매 걷는 방법 팁 알려드립니다. 자연스러우면서 스타일로 살릴 수 있는 방법인 거죠. 근데 단점은 패브릭이 너무 부드러워서 스커트가 약간 조금씩 내려가는 단점이 있어요. <laughs> 잡아주질 못해요. 네, 이렇게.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계속 비가 내린대요. 안개도 되게 자욱자욱하고 날씨도 좀 싸늘싸늘하고 그런데 일주일 동안 어떻게 입어야 될지 좀 고민이네요. 정말 비가 온 날에는 회사 가기 싫은 날씨죠.
자, 아침에 출근을 하러 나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딱히 설명하자면 카우보이 룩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치마에 attach가 돼 있어요. 앞뒤로 돼 있고요. 블라우스도 여기 디테일 보시면 치마랑 비슷하죠? 이렇게 이런 블라우스 살짝 느낌이 비슷한 게 맞춰서 입었고요. 오늘 비가 오니까 저는 레인부츠를 신었습니다. 가방은 검은 색깔 가방을 들 거예요. 제일 그냥 무난하게 잘 맞추려고요. 머리는 그냥 깔끔하게 오늘 이렇게 포니테일로 묶었습니다. 자, 이제 출근을 해보러 갈까요?
우산도 챙겼고요. 레인부츠도 신었고요. 출근합니다. 다행히 출근했는데 비는 안 오네요. 출근할 때 비 오면 진짜 싫은데. 그쵸? 옷을 잘 입은 것 같아요. 적당히 따뜻하게 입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걸을 때마다 이렇게 움직이는 게 이쁜데요? <laughs> 오늘도 어김없이 비가 온다 그래서 레인부츠를 신을 겁니다. 오늘도 뉴욕은 비가 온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편하게 입고 나갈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이렇게 신축성이 좋은 hot pink 니트 스커트 입었고요. 이렇게 또 장화를 신었고, 그리고 심플하게 하지만 조금 스타일 있어 보이게 흰 색깔 티셔츠를 입었지만 여기 팔 부분에 반반 트여져 있고요. 그리고 목 부분에 이렇게 돌돌돌 말려있는 부분 보이시죠? 여기랑 느낌 비슷하게 이렇게 포인트가 있는 흰 색깔 티셔츠를 입었습니다. 혹시나 티셔츠가 여러 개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반을 다 하지 마시고요. 반을 가위로 딱 요만큼만 찢어서 이렇게 쫙 잡아 당기시면 이렇게 돌돌돌 말리는 효과가 일어나요. 근데 저는 이렇게 된 걸 산 겁니다. 혹시나 추울지 몰라서 오버사이즈 흰색 데님 자켓 입고 출근해요. 밖에 보세요, 진짜. 완전 하얘. <laughs> 난 구름 위에 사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지? 요즘 날씨가 왜 이럴까요? 와. 진짜 밖에 나가기 싫은 날씨인데 나가면 다칠 것 같아. 그래도 출근해야죠. 가자. 오늘도 하염없이 비가 오므로 레인부츠를 신습니다. 근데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 제가 레인부츠가 롱이 두 개가 있고 숏가 하나가 있는데 짧은 걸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 저는 오늘 퍼플 반짝이 양말을 신습니다. 너무 놀러가는 룩인가요? 뉴욕 패션 회사의 자유로운 출근 룩을 보고 계십니다. 모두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저희 회사는 조금 편안하게 입고 가도 상관없어요. 비가 오니까 이렇게 레인부츠 신었고요. 요즘 청바지가 길이마다 틀린데 요 정도 오는 사이즈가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이걸 구입해 봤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퀼트라고 불리는 건데 그건 이제 패브릭이 여러 개가 다르게 붙여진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 붙여진 건 아니고 프린트가 된 거예요. 이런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자, 이런 블라우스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그럼 출근하러 가볼까요?
브라이언 파크 옆에 있는 커피 카페입니다. 들어가 볼까요? 벽도 되게 이쁘죠? 잘 넣었어. 예뻐. <laughs> 자, 이제 회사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커피 타임 끝! 더 시끄러워. 역시 맨하탄.
이번 주 내내 비가 왔지만 아침에 출근할 때는 비가 그렇게 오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비가 많이 와요. 이 비를 뚫고 회사로 출근하겠습니다. 저쪽 맨하탄으로.
오늘은 살짝 정장 느낌으로 입어봤는데요. 레몬 색깔처럼 보이는 레몬인데 약간 tone down된 레몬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디테일이 있는 실크 블라우스를 입었고요. 그리고 체크 스커트. 이렇게 빨간색으로 테두리가 보이시죠? 이런 모양의 체크를 창문처럼 보인다고 해서 window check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 옆에 리본 포인트 있고요. 그리고 체크 스커트에 체크 레인부츠를 신고, 위에는 단순한 색깔이지만 밑에 쪽으로 체크가 강하기 때문에 또 신발에 검은색이 있고, 그래서 간단한 되게 심플한 검은색 가방을 들고 이렇게 전 출근하러 갈게요. 짜잔! 친구가 미안하다고 chunky 쿠키 선물 줬어요. 고마워 친구야. <laughs> 딱히 미안할 거 별로 없는데. <gasps> 이거 보세요. 크기 봐. 내 손바닥만 하죠.
소리 들으셨어요? 지익 하고 나는 소리. 되게 맛있겠죠? 안에 초콜릿이 풍성해요. 그럼 이제 먹어볼까요? 이야. 초콜릿이 엄청난데요? 맛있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비가 와서 안개가 심하니까 위에 색깔이 안 보여요. 오늘은 green색입니다. Green이랑 white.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레스토랑에 밥 먹으러 갑니다. 그 예약하려고 한 달 기다렸어요. 그것도 9시쯤에 된다고 그래서 다운타운 브루클린 BDFM을 타고 간판도 없는 레스토랑입니다. 정말 referral only만 올 수 있다는 그 레스토랑 Bohemian. 제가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 입구 저쪽 쭉 들어가면 저쪽 쭉 안에 저희가 레스토랑이에요. 간판도 없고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근데 예약을 한 달 전에도 하기 힘든 곳이랍니다. 아무나 못 들어가요. 열어줘야지 들어가요. Hi, we have a reservation at 9 o'clock. 4, 6, yeah. Thank you. 자, 스테이크 부위를 골라야 됩니다. 뭘 먹을까요? 너무 귀엽다.
And this will be the tuna lawai. For the tuna lawai, I recommend one slice of the tuna, a little bit of the greens, and one piece of the chip.
정말? 아, 나 짠 거 못 먹는데.
많이 짜다.
아, 무서워.
너 짠 거 싫어하잖아.
지금.
아까 나는 약간 아, 이거 귀엽다.
어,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잘 골랐다. Mushroom 씹을 때 식감이 되게 좋아.
음.
unicroquette. 찡. 안에 어떤 비율이지?
마늘 맛있어.
안에 뭐 들은 거야? 언니?
Just make sure to be careful of the plate.
오케이. Thank you. 맛있어, 생선. 야채도 맛있어. 이 종이에 information 쓰면 다음부터 예약이 가능합니다.
제일 안전한 게 주소를
아니고서는 예약도 못해요. 신기하죠? 집에 가는 길입니다. 11시인데요. 밤 11시가 넘었는데 이렇게 차가 많아요. 도대체 저희는 집에 언제 가는 겁니까? Kate.